안녕하세요. 성준TV의 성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번 5주차의 비밀 배틀스타를 한번 찾아볼 건데요. <clears throat> 자, 일단 5주차 배틀스타를 찾아볼 건데, 이게 제가 원래 보던 채널에서 자꾸 안 올리셔가지고, 잠깐 여기서 멈추시고 템페스트 옆에 보이시면 B2, B3, B2, 아니 C2, C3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걸 좌표만 읽을 줄 아신다면 이건 금방 찾을 수 있는데, 이거 B2, B3, C2, C3 그거의 중앙에 있으니까 그걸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로딩 중이고요. 자, 이제 여기 시작의 섬, 여기서 이제 여기 지도 한번 보고, 일단 시작의 섬에서는 좀 놀아야죠. 오케이, 됐죠? 자, 저희가 일단 도전을 봐서 유토피아에 보면 2단계 중 2단계 5번 로딩 화면에서 비밀 배틀스타 찾기, 저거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해볼 거니까 일단 지도를 펴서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B, B2, B3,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B1, B3, B, C3, C2 이렇게 해서 저 중간에 가면 되거든요. 저희 마크를 딱 찍어놨어요, 중앙에. 자, 자동 달리기 설정해놓고 다시 한번 보면, 네, 이렇게 B2, B3, C3, C2 해서 중앙에. 자, 저기 가면 제 예상으로는 배틀스타가 있을 것 같은데 없으면 뭐 딴 데 찾아봐야죠. 저까지 갈 수 있으려나? 너무 낮게 보나? 좀 더 밑으로 내려가도 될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자, 한번 제가 찾아볼게요. 저기서 이 근방에 어딘가 있을 것 같아. 저기 움푹 파져 있는 데가 있네. 잔디가 깎여 있는 곳. 보통 저런 데에 많이 있더라고요. 일단은 자, 이쪽에 없고, 아, 여기 있네요. 움푹 파인데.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배틀스타 B2, B3, C3, C2의 중앙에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정크 정션, 플레전드 파크에 있고요. <clears throat> 헌티드 힐 이렇게 세 군데 옆에 있고요. 살펴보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성준TV의 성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